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즐거움은 어딘가 언젠가는 다 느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즐거움이 어떠한 고생이라든지 어떠한 노력이라든지 어떠한 것을 이루려고 했을 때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그걸 꾸준히 수행할 수 있는 것들에 의해서 오는 그 결과물이 즐거움이었을 때 그 즐거움은 증폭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즐거움이라는 건 어떤 그냥 영화를 보거나 뭐 게임을 하거나 그런 것보다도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참고 이겨내고 그런 와중에서 그러한 결과물들이 나올 때의 즐거움이 진정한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한 즐거움이 어떤 것인지를 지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에 무역이라는 이십구 초 영화제 출품을 준비를 하고 촬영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하면서 제가 의도한 대로 영상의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영상 편집을 하면서에 대한 힘듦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그 결과물이 출품할 수 있는 작품으로 나왔을 때 즐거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즐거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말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예전에 즐거움은 혼술을 하는 게 즐거움이었습니다. 혼술을 하게 되면 그 먹-, 먹는 순간에는 즐거웠으나 점점 제 자신이 혼술에 대한 중독으로 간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즐거움의 정의를 재정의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정말 즐거움이란 자기 자신에게 맨 마-, 마지막에 진정한 보상을 해주는 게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순간순간 그냥 즐거워서 즐기는 그런 혼술이 추후에 제 자신에게 건강의 문제, 일에 집중에 대한 문제가 나오지, 나오거나 집중하지 못하는 문제, 또한 그 어떠한 일을 수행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는 방해되는 요인들로 작용한다 하시면 그 혼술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이라고 정의 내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 즐거움은 지금도 제가 이런 영상 라이브를 키는 상태에서 다른 부분에 대해 소비를 하시면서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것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이런 라이브 영상을 켜고 어떠한 주제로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전-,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즐거움도 꼭 가져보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보시면 유튜버를 소비만 하지 마시고 소비도 해야 되지만 유튜버로서 생산자의 입장에서 꼭 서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게 즐거움을 느끼는 유튜브의 진실한 정의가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누군가나 다 소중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그러한 생각들에 대해 발전적인 방향에 나아간다고 하면 어느 누구든지 도움드릴 수 있는 입장에 계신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즐거움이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산출물에 대한 즐거움이 되어야지만 더욱더 발전하는 사람으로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즐거움의 정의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술을 하면서 즐거움을 만끽했었습니다. 허나 그 즐거움이 저에게는 독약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는 것보다 지금 인지해주, 인지해준 그것들에 대해 굉장한 심심한 위로와 감사의 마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사람들이 아니었다고 하면 저는 혼술을 하지, 금지하지 않고 혼술을 또 즐겼을 겁니다. 허나 저 내연에 대한 문제와 외연에 대한 문제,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혼술을 안 하게 시발점을 만들어준 그것들에게 진심한 감사를 드리며 이 영상을 라이브 할 때마다 다짐하고 싶습니다. 그것들에게. 저의 나약한 모습 그것들도 포함되겠죠. 전 굳건히 지킬 겁니다. 혼술을 안 하는 저에 대한 의지를. 그리고 제가 이룰 수 있는 목표를 만들어준 그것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그것들은 아무래도 저에 대한 욕설과 비방 그런 걸 하겠죠. 어떤 식으로든 분명히 할 겁니다. 허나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제가 언지를 했겠지만 제 라이브 방송에 그것들에 대해서 혼술 안 한 거에 대해서 언급한 게 있습니다. 저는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해 특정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욕도 아깝습니다. 전 제 자신에 대해 그런 상황에 놓인 열 살이나 어린애가 카톡으로 반말과, 근데 욕은 당연히 안 하더라고요. 제가 욕할 줄 알았나 봐요. 저도 욕, 반말하길래 저도 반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즐겼습니다. 아, 얘가 본연의 모습을 나한테 또 보여주는구나. 다른 유튜버한테도 그렇게 행동했던 걸 나한테도 이제 보여주는구나. 그래서 킥킥킥 웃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즐기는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욕설과 비난하면 그건 즐김이 아니라 아수라장이 되겠죠. 저는 즐겼습니다. 그 순간. 그리고 제가 혼술을 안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거죠. 여러분들의 즐거움은 어떤 거였을까요? 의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정의를 꼭 재정의를 하셔서 자기한테 즐거움이 당신에게 해가 된다고 했을 땐 과감하게 그 즐거움을 재정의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혼술은 저에 대한 즐거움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즐거움에 대한 재정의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즐겁게 저는 오늘 심사, 심야 근무하면서 오프 때 쉬는 시간에 이렇게 회의실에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필히 재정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연도 어떻게 보면 즐거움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금연이라는 그 상황에 대해 즐거움으로 다시 이렇게 재정의를 한다 그러면 얼마나 앞으로의 발전이 있겠습니까? 즐거움에 대해 재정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라이브 방송을 행복한 하루라고 해서 개인 블로그 형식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 일 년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대한 성장과 그 다음 지속 가능성을 위해 이렇게 소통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다른 유친과의 소통에서 다른 겁니다. 이렇게 하라고 짤막하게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라이브 방송의 중요성을 알고 라이브 방송에 대해 그 다른 유친들과 소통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제가 제에 맞게, 저는 혼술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에 맞게 저에 대한 인사이트를 전달해 주고 싶어 이렇게 십 분 단위로 여러분들과 저에 대한 구독자를 높이기 위해 이렇게 즐거움에 대한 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다짐과 인사이트에 대한 메시지를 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저는 십 분이 다가오고 있고요. 저에 대한 시간은 십 분 내에, 짧은 시간 내에 즐거움에 대한 정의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던지고 싶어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들은 즐거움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행복한 하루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 방은 그 저는 서울에 사는 싱글남입니다. 그 노총각이고요. 결혼한 적은 없습니다. 허나 저는 이제 심야 근무를 하고 있고요. 삼 년 동안, 그러니까 같은 직종에서 육, 칠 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직장에서는 삼 년 동안 심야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근무 중에 잠깐 한 시간 쉬는 시간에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제가 살, 살면서 저의 발전을 기록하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즐거움이라는 건 혼술이 즐거움이었지만 지금 혼술을 안 한 지가 이삼십, 이삼십 일 됐거든요. 이십 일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 즐거움의 재정의에 대해서 저는 즐거움을 혼술이라고 이렇게 간단한 일차원적이라고 즐거움을 느낀다고 하시면 제 인생의 발전은 없을 거라는 걸 인지하고 즐거움을, 혼술을 안 하는 즐거움에 대해 재정의를 하라는 내용의 지금 메시지를 라이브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들에게 굉장히 감사함 표합니다. 네, 그리고 두 명입니다. 두 명. 세 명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 감사했습니다. 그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육회랑. 그 다음에 제가 성공하면 꼭 좋아하시는 연어에 삽니다. 아니, 아니, 저 연어 참치에 삽니다. 네. 어, 그래서 제가, 저는 말씀드린 것 같이 꾸준함에 대한 것도 제가 제 라이브 방송에 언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를 왜 해야 되는지도 제 라이브 방송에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튜브 방송하면서 이런 저에 대한 다짐을 영상으로 소통하면서 다른 분들께 영향을 줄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유튜버로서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 부족함을 극복하는 걸 봐주시는 구독자님께 저에 대한 포부를 밝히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분이 다 돼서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 짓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오늘 이 라이브 좀 마지막에 말씀드리는데 많은 분들과 다양하게 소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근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소통의 상처를 받았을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그 소통에 대해서 많은 걸 더 나아갈 수 있다 하시면 많은 사람과 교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자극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중에 첫 단추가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꼭 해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였습니다.